그래도 좀 빨간 깃털 파란색으로 많이 복구됐죠? 빨간 깃털을 파란 깃털로 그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를 하면서 그려볼까요? 스케치 보이나요?
아, 안 보여요.
스케치 안 보여요? 이거, 이게 이제 실전용 스케치예요.
여기가 안 보이는데?
실전용 스케치. 그러면은 지우개를 전혀 사용하지 않아도 되고, 어, 스케치 시간도 빠르고요.
보여요.
그죠? 자기가 스케치 안 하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은 그냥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예시자로 올려주는 거는 알아보기 쉽게 자기 들어가는 거고, 자기 그림 그릴 때는 본인한테 딱 필요한 만큼만 스케치를 하라는 거죠. 좀 더 해야 되나? 전혀 안 보여요? 이 정도 되는데.
좀 연해서 그런 것 같은데.
네, 그 선생님 보여요. 이게 아마 카메라가 안 보여서 그럴 거야. 카메라 때문에 그런 거겠고요. 그 자연물이잖아. 생물이기 때문에 닭, 닭의 이 표정을 자료에 있는 거랑 똑같이 할 필요 없잖아요. 자, 아직 닭 채색을 들어가지 않았으면은 선생님 설명하는 거 이렇게 참고하면서 어, 자기 스타일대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좀 우울해 보여요.
선생님 이제 덩어리 이렇게 그 스케치 됐고, 덩어리를 먼저 잡을 거예요. 덩어리 잡을 때도 컬러도 오염도가 빨리 진행되는 색깔, 옐로우잖아요. 그래서 옐로우 먼저 쓰려는 거고요. 삼무법, 어, 옐로우 라이트에다가 어, 오렌지를 살짝 묻혀가지고 그라데이션이 좀 나오게끔 표현하려고 합니다. 이 촬영에서 그림이 아, 안 움직이려면 움직이지 말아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되게 불편해. 그림 안 움직이고 그린다는 게. 근데 또 막 움직이면서 그리면은 보는 사람이 또 불편해. 여기는 이런 깃털 표현을 스케치를 안 한 거예요. 왜? 이거는 스케치를 해놓으면은 그 스케치 해놓은 깃털 모양을 그대로 다 그려야 되잖아. 근데 스케치를 안 해놓으면은 붓 가는 대로 그릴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무공 학생들이 스케치 안 하면 되게 불안해 하는데 그 조금만 어, 극복하면은 그냥 자연스러워져요. 여러분들도 어, 빠른 손, 공정을 줄이라는 겁니다. 스케치 단계에서도 좀 공정을 줄여보고, 어, 그 종이, 종이 일어나는 거 방지하려면은 지우개를 사용하지 않아야 되는데, 음, 여러분들 스케치 다 하고 나서 종이를 한번 싹 지우죠. 음, 그때 종이 피로도가 확 높아지는 거예요. 근데 종이를, 어, 지우개를 지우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종이 그 처음 그렸을 때 그 컨디션 그대로 유지할 수 있잖아요. 그 당장 그렇게 하라는 건 아니니까요. 어, 앞으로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들어가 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 지금 녹화 중이기 때문에 아니다, 그런 얘기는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하는 얘기들이 이게 다 녹화에 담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가급적이면은, 어, 욕 같은 거 하지 말고,
음, 저희 안 그래요.
욕하지 말고 또 뭐 있을까요? 주의해야 될 게 이름 얘기하지 말고요.
이장호.
뭐야?
어떡해?
뭐야?
뭐야? 진짜 뭐야 저거?
어떻게 저래?
저 제한 시간에 묘사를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 깃털 지금 여러분 좀 시간적인 여유를 갖고서 많이 표현해야 되지만요. 제한 시간을 갖고 한다 그러면 최대한 빨리 그릴 수 있는 방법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깃털의 밝은 부분 찾고 중간면, 중간 톤 찾고 어두운 톤 찾아서 마무리. 그러니까 공정 세 개의 과정으로, 어, 깃털이 끝난다고 봐야 돼요. 이게 삼 절, 삼 절 다섯 시간 주는 학교도 있지만은 그 어디야, 세 시간, 네 시간 주는 학교 있잖아. 그런 데에서는 종이도 큰데 시간도 빨리 표현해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단계 진행을 철저하게 해야 되고요. 어, 가급적 이제 원터치 묘사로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원터치 묘사가 가능한 이유는 밝은 면, 중간면, 어두운 부분을 계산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겹쳐지지 않게끔
근데 너무 잘, 잘 그리세요.
베이스를 미리 깔아놓고 깃털의 어두운 부분만 찾아가는 거, 그걸 얘기를 하는 거고요. 코로나 때 온라인 수업할 때 처음에는 이 시범 그림을 막 돌리면서 그렸어요. 근데 화면은 돌아가지가 않잖아.
네.
그 화면 안에서 막 그림이 돌아가니까 너무 심란한 거예요.
신난다고요?
그림이 돌아가면서.
심란해. 너무.
아무튼
어? 나는 그, 나는, 어, 가만히 그리는 것 같지만은 화면상에선 계속 돌아가니까요.
뭔가 삼 절 되니까 갑자기 그림 돌리기 버거워졌어.
여기에 노란 깃털 쪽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들어갔습니다. 그럼 나중에 이제 블랙에 준하는 색깔하고 화이트만 찾으면 되는 거겠고요. 화이트 공정 줄이는 거는 화이트를 남겨놔 버리는데요. 근데 이제 이런 작업할 때는 화이트 남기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아주, 어, 난 좀 세부 묘사까지 진행하고 싶다. 근데 그, 그 공정은 색연필로 들어갑니다. 이 노란색 계열에서는 그게 빠르고 쉬워요.
아니야.
자, 이제 요, 요런 경우 여기 지금 선생님 원뿔 만들어야 되는데 어두운 데를 너무 약하게 들어간 상태에서 묘사를 해버렸잖아요.
네.
그렇다고 해서 이 단계에서 어두운 톤 넣어버리면은 여기 들어간 부분, 이 부분이 다 뭉개져요.
네.
그때 쓰는 색깔이 오페라라는 겁니다. 오페라, 오페라를 해서 그쪽을 전체를 전부 다 눌러버릴 거예요. 근데 노란색 위에 들어가기 때문에 섀도우는 그대로, 그대로 살아주면서 그 부분만 좀 어둡게 누르는 효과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원기둥, 원뿔의 어두운 부분 밑에 그거 사라지지 않게끔 넣어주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처음에, 어, 처음부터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결과가 생겼을 때 복구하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아, 아.
그래서 요 밑에를 어둡게 했어야 되는데 하고 나니까 너무 밝아. 그때 어두운 손을 눌러버리면은 지워지니까 오페라를 이용해서 풀어준다고요.
어, 오빠가 진짜.
닭, 닭의 몸통 깃털 표현하는 좀, 어, 쉬운 요령 중에 하나가, 선생님이 지금 갈지자, 갈지 한, 한자에서 갈지자 알아요?
네. 아니, 아, 알아요.
어, 갈지, 예, 그러니까 지그재그 형태로 계속 만들어가면서 그걸 약간 불규칙한 리듬을 타게 주는 겁니다.
이렇게 생긴 거. 리듬.
그러면, 어, 밝은 깃털 사이에 어두운 깃털이 이렇게 숨어 들어가 있는 듯한 그런 입체감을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넓은 면적을, 어, 단순하게 빨리 칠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 깃털을 하나하나 다 찾으려고 하지 말고, 어, 방향성만 잡고서 지그재그로 갈지자를 그려나간다라는 생각으로 그려나갑니다. 그리고 모아지는 쪽으로 강조, 모아지는 쪽으로 강조하는 게 또 요령 중에 하나입니다. 모아지는 털들, 그리고 서로 엇갈리게 하기도 하고 같은 리듬을 반복하지는 않고요. 왜냐면은 바-, 같은 리듬을 반복하면은 패턴이 생겨버려요. 물론 이제 그 날개 쪽, 날 펼쳐진 날개에는, 어, 패턴이 생겨도 되는 부분이죠. 근데 가급적이면 패턴이 생기지 않는 게 자연스러워요.
말 보면서 택시 잘 안
자, 선생님 이제 닭의 컬러링은 다 끝났어요. 이렇게 하고 나머지 깃털들은 단색으로 다 밀어버릴 겁니다. 밝은, 밝은 덩어리만 이렇게 찾는 거고, 나머지 어두운 부분은, 어, 어두운 색으로 다 밀 거거든요. 그럼 이제 반대로 생각한다면 어두운 데를 미리 다 잡고서 이렇게 밝은 데를 풀어가, 풀어가도 되는 거겠죠. 그래서, 어, 여러분 소묘, 소묘 드로잉 시간에 집중을 좀 해달라는 부분이 이게 소묘법이거든요. 시작하는 이 자체가. 그래서 소묘 흐름 깔고 이 들어가는 부분을 잘 이렇게 와-, 어, 이해하고 있는 친구들은 이걸 순서에 상관없이 들어가는 게 가능하고요. 소묘 이 발걸음 나누고 흐름 들어가는 거, 이게 조금 아직 이해가 좀 덜, 어, 이해력이 조금 안 된다 그러면은, 어, 이게 좀 어려워요. 그래서 밝은 데서부터 차근차근 들어가는 거고, 이제 어느 정도 소묘 자신이 생겼다 그러면 어두운 데부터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 차이가 있을 수 있겠어요. 아까 선생님 얘기했던 밝은 깃털 먼저 칠하고, 어, 어두운 색으로 그 밝은 깃털에 경계선 잡아주는 방법. 음, 지금 이 방법인데요. 이게 굉장히 빠르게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걸 반대로 하면은 밝은 데를 남겨놓고, 밝은 깃털을 남겨놓고 막 들어가야 되는, 어려워요. 음, 어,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면 천천히 정밀하게 들어가주면 되는데, 우리는, 우리는 빠른 시간 내에 효율적으로 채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그런 겁니다. 음.
그랬는데?
이렇게 밝은 데만 살리고 어두운 데는 어, 지금 선생님 단색으로 다 칠하고 있는 겁니다. 약간 좀 물이 많아 보이는데, 음.
네.
그리고 붓자국은, 어, 붓자국이 안 나면 좋은데 붓자국이 나죠. 붓자국은 깃털의 방향으로, 깃털이 움직이는 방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 저렇게 했어야 돼.
그리고 물이 좀 많은데 이럴, 이럴 때 포스터 물감 쓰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붓자국 없이 그냥 깔끔하게 밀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두운 데는 많이 찾지 않고 어두운 데는 그냥 톤 큰 흐름으로 가는 거고요. 그럼 어두운 데서도 밝은 면 있잖아요. 그건 나중에 밝은 톤으로 혹은 색연필로 어, 블랙 개체에다가 밝은 톤, 밝은 면 들어가는 그 방법 알죠? 그거 응용하는 겁니다.
너 서울대 가보지 않아?
붓의 방향성을 잘 이용을 해서 꼬리 깃털 같은 경우는 원터치 묘사를 하는 건데요. 어, 붓자국을 이용을 해주세요. 그리고 갈필 같은 거 이용해 주면 좋겠고, 여기 이 색깔을 만들고서 그 방향으로 움직이는 방향으로 만드는 겁니다.
남을 남을 치는
어? 그리고 이렇게 내려가는 거 있으면 이쪽에, 이쪽에 하나 있겠죠. 그리고 또 그 방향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나 잡고서 이 밑으로 들어가는 거, 그거는, 어?
스케치가 있는 어.
방향성 잡아놨어. 어?
팁을 너무 줬어.
근데 이런, 이런 기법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스케치가 별 의미가 없잖아.
아니 사실 얘가 주지. 야, 어디로?
그래서 스케치를 생략하라는 겁니다.
네.
어. 그래서 유리한데 김민서?
그리고 지금 선생님 수채화 물감이지만 이걸 이제 포스터 물감이나 패스 물감을 하면 물감의
뭐라고?
유리만 해.
밀도가 되게 높아요.
어,
네.
어? 어.
이게 일 단계고, 여기서 물만 줄이거나 아니면 조금 진한 색깔로,
연극에서.
아니, 얘네 칠월 달에
어, 진한 색깔로, 어, 깃털과 깃털 사이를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지금 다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너 갈 거야?
그러면 입체감이 굉장히 느껴져요.
아니, 못 가지. 더웠는데. 지훈은 가겠대.
어, 물론 다른 방법도 있겠지만 이게 가장 빨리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겁니다.
칠월 달에. 칠월 달.
이렇게 해서, 어, 앞에 깃털, 겹쳐지는 속깃털.
서울대 가고.
음.
그러니까 느낌만, 느낌만 참고를 하는 거고, 그리는 건 자기 방식대로 해야지, 저거를 똑같이 그리려고 하면은 그 정밀묘사처럼 돼버려요. 그리고 그렇게 나오지도 않고 자기 게 되질 않아. 그냥, 그냥 이런 느낌을 봐서 자기가 재해석된 방법을 그리는 게 좋다라는 거죠.
왜 저래?
여러분들 참고자료 할 때 그렇게 해야 되고, 선생님 자료도 그런 식으로 봐줘야 되는 거예요.
왜 저래? 아니, 너무.
그래서 꼭 희석해서 다른 색하고 희석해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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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진짜 너무 강해 보여요.
아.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다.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 느낌. 그러면 더 안 들어가도 되는 부분이고, 색연필로 해도 되는 부분이고.
너무 멋있어요. 뭐야? 개느려.
음, 이해가 되지 않는 그 결과물을 보고서 이거를 어떤 과정으로 들어갔는지가 유추가 되면 참 좋은 자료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땡기는 거야.
음.
어디서부터 녹화가 끊어졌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선생님 이제 마무리 마무리할게요.
이건 아, 항상 최선을 다해서 누가 해야 될.
자, 그리고 선생님 이제 마무리로 그레이 색으로 뒤쪽에 있는 깃털들을 지나가면서 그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뒤쪽 공간이 느껴지는 거잖아요. 어, 어, 되게 좀 풍성한 느낌이 그런 것처럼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합니다. 선생님 이제 이 뒤에 배경이 없는 상태니까 이렇게 그리는 거고, 뒤에, 어, 뒤쪽에 받쳐줄 수 있는 어둠이나 밝음이 있으면은 또 표현 방식은 조금 달라지는 거겠고요.
얘는 왠지 파란색으로 하는 게
선생님 이제 발만 그리고 화이트 정리만 하면 끝나요. 색연필은 딱히 많이 할 데가 없어서 색연필 공정은 생략할 거예요.
근데
헐, 여기
어?
원터치 묘사로 진행 중이고, 예, 거친 질감이지만은 기본적으로 원기둥이라는 거 지켜주고 있고요.
동물기하는 거 좋아하셔가지고.
아, 채색은 다 했고요. 이제 화이트 넣을 거예요. 화이트 전용붓이 예, 그 끝에 살짝 깎아놓은 화이트 전용붓과 오늘 새로 사온 팔레트, 도자기 팔레트
우와. 귀여워. 우와.
우와.
일곱 색깔. 이거 한국에서 이런 거 쓰잖아요.
얼마예요?
맞아요.
이거 뭐지? 이천 원?
다이소에서.
이게 어디 거야? 오, Made in China. 도자기라고 써놓은 게 아니라 중국산이라는 뜻이구나. 이거 이 팔레트 쓰기 편하면 여러분들한테도 보급을 해서, 예, 들고 그리기 좋거든. 그다음에 그냥, 어, 개인 작업할 때는 이런 도자기를 써요. 근데 이렇게 미술용 이 팔레트 도자기는 되게 비싸. 이게 팔천 원인가 그래. 이게 똑같거든 이거랑. 그런데 다이소에는 이천 원이에요. 뭔가 차이는 있겠죠. 음.
여기 좀 해줘요.
자, 어제 얘기한 것처럼 닭 눈 위쪽에다가 흐름 이렇게 넣어보세요. 그러면 눈이 이렇게 깊이 있게 쑥 들어간 느낌 들어요.
어, 나 어릴 때 돌릴 때 놀았는데 좀 귀찮다가 요즘에는 좀.
자, 닭이 어두우면 많이, 어, 찾지 않아도 되는 게 어둡게 해놓고서요. 선생님 지금 색연필로 이렇게 다 깃털 경계선만 톡톡 치고 있어요.
네.
그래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묘사를, 어, 어두운 부분을 깃털을 일일이 다 묘사하지 말라는 거죠. 공정을 줄여야 된다는 점입니다.
아, 나 너무 한 개 많다고.
어제 닭 꼬리 쪽 깃털은 파인애플 이파리처럼 하면 된다고 그랬고요.
어.
음.
그래도 좀 빨간 깃털 파란색으로 많이 복구됐죠? 빨간 깃털을 파란 깃털로 복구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에 만나요.
자, 수탉 그리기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고 또.